거기 아저씨 비켜봐요. 급하다고.
검은 벤츠가 경적을 귀청이 터질 듯 연신 울리며 주차장으로 돌진했습니다. 운전석 창문이 스르륵 내려가더니 명품으로 치장한 사십 대 여성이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아저씨, 거기 서 있지 말고 어서 주차 좀 해주세요. 진작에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죄송하지만 지금은 출근 시간대라 주차 대행이 어렵습니다. 입주민분들께는 이미 공지드린 사항인데.
뭐요, 공지? 내가 그런 거 언제 봤다고? 여기서 일하는 사람이 왜 그렇게 오만해요? 내가 얼마나 바쁜 사람인데. 아, 정말 짜증나네. 그래서 지금 제가 직접 주차하라고요? 이런 낡은 운동복 차림으로 일하시는 분이 왜 그렇게 규정 타령이세요? 내가 매달 관리비로 얼마나 내는데.
그녀는 김씨 할아버지의 복장을 위아래로 훑어보며 비웃듯 말했습니다. 뒷좌석의 아이는 고개를 숙인 채 부끄러운 듯 어머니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뒷좌석의 초등학생으로 보이는 남자아이가 고개를 푹 숙인 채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나 늦었어.
알았어, 우리 아들 다 이 아저씨 때문이야. 내가 누군지 알아요? 오백일 호 사는 오수정이에요. 매달 관리비만 백만 원씩 내는 사람이라고요? 아니, 아저씨 나이가 몇 살이에요? 육십은 훨씬 넘어 보이는데. 젊은 사람들 일자리도 막고, 일은 일대로 제대로 안 하고, 나이가 많으시면 이제 그만 쉬세요. 이런 일 하기에는 너무 나이가 많잖아요.
말꼬리를 흐리며 한숨을 쉬더니 갑자기 휴대폰을 꺼내들었습니다.
자, 이 상황을 찍어서 민원 넣을 거예요. 건물 관리실에도 넣고 에스엔에스에도 올릴 거예요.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녀는 명품 핸드백에서 최신형 휴대폰을 꺼내들었습니다.
아저씨, 지금 출근 시간이라며 우리 아들 학교 못 가게 방해하는 거죠. 이거 다 찍어서 올릴 거예요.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 줄 알아요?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당신 같은 사람 하루 만에 잘리는 거예요.
저기 손님?
주차요원의 낡은 운동복을 위아래로 훑어보던 그녀는 휴대폰을 들어 촬영하기 시작했다.
자, 이제 어쩔 건데요? 우리 아들 학교 지각하면 당신이 책임질 거예요. 빨리 주차해요.
주차원의 주름진 손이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봐요. 왜 말이 없어요? 내가 지금 촬영하고 있다니까요. 당신 같은 사람이 뭘 안다고. 내가 얼마나 힘들게 이 아파트에 들어왔는데 이따위로 대접을 받다니.
아니, 그게 아니라 어머님.
아무튼 당장 민원 넣을 거예요. 각오하세요.
방금 이번 사연의 주인공 경비원 칠십오 세 김수철 할아버지와 입주민 오수정 씨입니다. 김수철 할아버지는 은퇴 후에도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일을 하고 싶어서 강남의 한 고급 주상복합 건물에서 주차 관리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이면 어김없이 출근해서 차들을 정리하고 방문객들의 주차를 도와주는 게 일이죠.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는 아침이었습니다. 이슬비가 조금 내리는 날씨였는데 갑자기 검은색 벤츠 한 대가 경적을 크게 울리며 들어왔습니다. 마흔 중반쯤 되어 보이는 여성이 운전석에 앉아 있었고 뒷좌석에는 초등학생으로 보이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여기요. 제가 늦었으니까 빨리 주차 좀 해주세요. 차 창문을 열자마자 거친 말투로 소리를 지르는 게 아니겠습니까? 하필 그 시각은 출근 차량이 가장 많이 몰리는 시간대였고 주차 공간도 다 차 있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지금은 주차 대행이 어렵습니다. 길 반대편에 공영주차장이 있으니. 김씨 할아버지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그녀는 차에서 내리더니 고성을 질렀습니다. 아저씨, 내가 얼마나 바쁜 사람인 줄 아세요? 이런 건물에서 일하시는 분이 고객 응대가 이런 식이에요. 제가 여기 입주민이에요. 입주민. 애도 학교 늦겠다고 난리인데 뭐 하시는 거예요? 그 순간 주변에 있던 다른 입주민들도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오십 년 넘게 사회생활을 해오면서 이런 모욕적인 대우는 처음 받아봤습니다. 손이 떨리고 심장이 쿵쾅거렸지만 최대한 침착하게 대응하려 했습니다. 입주민이시라면 더더욱 주차 규정을 잘 아실 텐데요. 출근 시간대에는 주차 대행이 제한되어 있다는 걸 모르시진 않을 텐데. 아, 정말 짜증나네. 그래서 지금 제가 직접 주차하라고요. 이런 낡은 운동복 차림으로 일하시는 분이 왜 그렇게 규정 타령이세요? 제가 매달 관리비로 얼마나 내는 줄 아세요? 그녀는 제 복장을 위아래로 훑어보며 비웃듯 말했습니다. 뒷좌석의 아이는 고개를 숙인 채 부끄러운 듯 어머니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르신 나이가 많으시면 이제 그만 쉬세요. 이런 일 하시기에는 너무 연세가 많으시잖아요. 젊은 분들 일자리도 뺏고. 말꼬리를 흐리며 한숨을 쉬더니 갑자기 휴대폰을 꺼내들었습니다. 자, 제가 이 상황을 찍어서 민원 넣을 거예요. 건물 관리실에도 넣고 에스엔에스에도 올릴 거예요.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 순간 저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오십 년 동안 쌓아온 제 사회생활의 경험이 이런 날을 위해 있었나 봅니다. 전 천천히 제 상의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휴대폰을 들고 저를 촬영하고 있었죠. 제가 꺼낸 것은 바로 이 건물의 소유주 마스터키 출입증이었습니다. 그거 뭐예요? 진상녀의 목소리가 살짝 흔들렸습니다.
아, 이거요. 제가 이 건물 주인입니다만.
그 순간 진상녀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휴대폰을 들고 있던 손이 덜덜 떨리기 시작했죠. 네? 무슨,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제가 이 건물을 포함해서 서울에 건물이 법인으로 다섯 채 있습니다. 구십 년대 초반부터 하나씩 모았죠. 지금 시세로 치면 수백억은 넘을 겁니다.
주변에 있던 사람들 사이에서 작은 탄성이 흘러나왔습니다. 진상녀의 얼굴은 이제 창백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전 매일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에 출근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진상녀는 말을 잃은 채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사람은 겸손해야 합니다. 제가 이 나이에도 주차 관리원을 하는 건 제가 가진 것에 대한 감사함을 잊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잠시 말을 멈추고 뒷좌석의 아이를 바라보았습니다.
저기 있는 우리 다음 세대 아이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어주고 싶어서죠.
진상녀의 아이는 이제 놀란 눈으로 김씨 할아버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제가 젊었을 때는 정말 가난했습니다. 허드렛 일도 마다하지 않고 일했죠. 그때 저를 무시하고 모욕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저, 저는,
진상녀는 말을 제대로 잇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당혹스러움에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돈이 전부라고 생각하시나 보네요. 하지만 세상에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게 참 많습니다. 특히 예의와 품격은 아무리 돈이 많아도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 중 하나죠.
그때였습니다. 진상녀의 휴대폰에서 갑자기 알람이 울렸습니다.
어머, 지금이 몇 시죠? 제가 중요한 회의가.
그녀의 얼굴이 더욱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김씨 할아버지는 그녀의 목에 메고 있는 신분증에서 본 회사 이름이 떠올랐습니다. 그 회사가 입주해 있는 곳은 바로 이 근처.
혹시 강남 큐에스빌딩 오 층에 있는 회사 다니시나 봅니다.
진상녀의 눈이 커졌습니다. 네, 맞는데요. 어떻게 하셨죠? 아, 그렇군요. 그 건물도 제 지분이 꽤 됩니다. 귀하의 회사가 이번 달 말에 계약 갱신을 앞두고 있을 겁니다. 진상녀의 다리가 휘청거렸습니다. 그녀는 차에 기대어 서야 할 정도로 충격을 받은 듯 했습니다. 전, 제가 그 회사 이사입니다. 알고 있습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그녀의 목에 걸린 신분증을 보면서 말했습니다. 오수정 이사님이시죠? 어제 그 회사 임대 계약 갱신 서류가 제 책상에 올라왔었는데 그녀의 얼굴이 사색이 되었습니다. 뒷좌석의 아이가 불안한 듯 어머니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저기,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너무 무례했네요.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이제는 아까와 같은 거만한 태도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죠. 아까는 제가 교통체증 때문에 너무 예민해져 있었나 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때 그녀의 휴대폰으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아마도 회사에서 걸려온 전화인 듯 했습니다. 김 이사님, 회의 시작했는데 아직도 안 오신 거예요. 부사장님께서 기다리고 계신데. 전화기 너머로 들리는 다급한 목소리.
진상녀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지금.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이제 그녀는 거의 울다시피 하며 눈에서는 진짜 눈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저를 바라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더 이상 아까의 그 오만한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죠. 제가 지금 바빠서 가봐야. 그런데 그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건물 입구에서 누군가가 우리를 향해 걸어오고 있었는데 그 사람은 다름 아닌 오수정 씨의 회사 대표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사람은 다름 아닌 김씨 할아버지의 아들이었습니다.
아버님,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들이 다가오면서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진상녀 오씨의 얼굴이 이제는 창백함을 넘어 푸르스름해졌습니다. 대, 대표님, 저, 진상녀 오씨는 말을 제대로 잇지 못했습니다. 김씨 할아버지의 아들은 상황을 파악하려는 듯 둘을 번갈아 쳐다보았죠.
오수정 이사님, 아침 회의 시작한 지 십오 분이나 됐는데 왜 여기 계신 거예요?
저, 그게.
우리 아버님하고 무슨 일 있었던 건가요?
아들의 목소리가 한층 차가워졌습니다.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더욱 관심 있게 상황을 지켜보기 시작했죠.
아들아, 오 이사님이 오늘 아침에 재미있는 걸 보여주셨단다.
김씨 할아버지가 휴대폰을 꺼내 아까 오씨가 김씨 할아버지를 촬영하던 씨씨티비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건물의 모든 씨씨티비는 김씨 할아버지 휴대폰과 연동되어 있었습니다.
아, 아저씨. 아니, 아버님, 저는.
오씨는 이제 완전히 말을 잃은 채 서 있었습니다. 그녀의 뒷좌석에 있던 아이는 이제 울음을 터뜨릴 것 같은 표정이었죠.
김 이사님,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우리 아버님께 이러신 게.
아들이 씨씨티비 영상을 보며 표정이 점점 굳어졌습니다. 그때 오씨의 휴대폰이 또다시 울렸습니다.
네, 전무님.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전화를 받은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런데 그때 더욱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녀가 단순히 경비원인 줄 알고 촬영했던 영상이 스피커를 통해 울려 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알고 보니 그녀는 아까 김씨 할아버지가 건물주라고 밝혔을 때 당황한 나머지 휴대폰을 잘못 터치한 상태였던 거죠.
이봐요, 뭐라고. 할아버지가 노망이 들었나? 여기 미친 노인네가 자기가 무슨 건물주래. 에이, 말도 안 되는.
그녀가 경비원을 촬영을 한다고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을 때 했던 말들이 모두의 귀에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어? 잠깐만요. 이거 제가 지금.
그렇게 그녀는 다급하게 핸드폰을 조작했고 주차장과 바로 뒤 로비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죠. 그리고 그때 회사 대표님이 입을 열었습니다.
오 이사님, 이제 그만하시죠. 방금 그 통화 내용도 모두 녹음된 것 같은데. 우리 회사가 추구하는 가치가 뭐였죠? 겸손과 배려가 아니었나요?
오 씨는 이제 완전히 다리에 힘이 풀린 듯 했습니다. 그녀의 어깨가 축 처져 있었습니다.
아버님, 죄송합니다. 제가 직원 교육을 제대로 못 시켰네요.
아니다, 아들아. 이런 경험도 다 이유가 있는 법이지.
김씨 할아버지는 천천히 오 씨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이사님, 제가 이 나이에도 매일 아침 일찍 나와서 주차 관리를 하는 이유가 뭔 줄 아세요?
오 씨는 고개를 들지 못한 채 서 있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실수를 통해 배우지 못하면 그건 더 이상 실수가 아니라 잘못이 되는 거죠.
제 말을 들으며 오 씨의 어깨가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버님 말씀이 맞습니다. 이사님, 우리 잠깐 제 사무실로 올라가시죠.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오 씨의 뒷좌석에서 조그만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엄마, 나 학교 안 갈래.
벤츠녀의 아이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엄마가 그렇게 나쁜 사람인 줄 몰랐어. 창피해.
그 말을 들은 순간 오 씨의 눈에서 진짜 눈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예상치 못한 일이 또 일어났습니다. 건물 외부에서 누군가가 우리를 향해 달려오고 있었는데, 이사님 큰일 났어요. 달려오는 사람은 오 씨의 회사 동료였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휴대폰이 들려 있었죠. 방금 전 상황이 누군가가 실시간으로 촬영해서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요. 벌써 조회수가 십만이 넘었다고요. 오 씨의 얼굴에서 마지막 남은 혈색마저 사라졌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휴대폰을 확인하는 오 씨. 에스엔에스에는 이미 갑질하다가 건물주한테 걸린 주차장 진상녀라는 제목의 영상이 빠른 속도로 퍼지고 있었습니다. 엄마, 우리 반 애들이 이거 다 볼 거야. 뒷좌석의 아이가 더욱 서럽게 울기 시작했습니다. 저기, 제가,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오 씨는 에스엔에스도 문제지만 당장 직업이 위태로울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자 등에 식은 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 용서만 해주신다면 정말 사죄의 의미로 무릎이라도 꿇겠습니다. 오 씨가 갑자기 무릎을 꿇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김씨 할아버지는 그녀의 팔을 잡아 일으켰죠. 이러지 마세요. 아이가 보고 있잖아요. 그 순간 오 씨의 눈에서 진정한 후회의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전, 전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 회사도, 아이도. 그때 제 아들이 한 발 앞으로 나섰습니다. 아버님, 제가 이 상황을 수습해도 될까요? 김씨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아들은 놀라운 제안을 했습니다. 우리 회사가 추구하는 가치가 겸손과 배려인 만큼 김 이사님, 이번 일을 계기로 우리 회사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게 어떨까요? 이 위기의 상황을 오히려 좋은 마케팅의 기회로 바꿔보죠. 모두가 의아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바로 직장인 인성교육 프로젝트입니다. 김 이사님이 직접 진행하시는 거예요. 모두가 놀란 표정으로 아들을 바라보았습니다. 네? 제가, 제가 어떻게? 이사님, 때로는 뼈아픈 실수가 인생의 전환점이 되기도 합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이사님께서 직접 존중과 배려를 주제로 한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씨는 믿을 수 없다는 듯한 표정으로 우리 아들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에스엔에스의 영상이 또 사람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그때 김씨 할아버지가 말을 이었습니다. 걱정 마세요. 제가 가지고 있는 씨씨티비 영상으로 진실을 밝힐 수 있습니다. 당신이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했다는 것도요. 그리고 이사님, 당신 아이를 보세요. 뒷좌석의 아이는 이제 울음을 그치고 우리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가요? 도망치는 모습? 아니면 실수를 인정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모습? 오이사의 눈에서 다시 눈물이 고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그녀의 눈빛에서 결심이 보였죠. 저 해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때 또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저기, 죄송한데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우리 모두 그쪽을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이 건물에서 청소부로 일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이사님의 이런 태도가 처음이 아니에요. 그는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다른 직원들로부터 보고들이 있었습니다. 오이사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녀의 과거 행적이 하나둘씩 드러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그동안. 그녀가 고개를 숙이며 흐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뒷좌석의 아이가 조심스럽게 차에서 내려 엄마에게 다가왔습니다. 엄마, 이제 착한 엄마 될 거지. 그 순간 주변이 조용해졌습니다. 아이의 순수한 말 한마디가 모든 이의 마음을 울렸죠. 그래, 엄마가 잘못했어. 이제 다시는. 오씨가 아이를 끌어안았습니다. 그때 김씨 할아버지의 아들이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이사님의 프로젝트에 우리 아버님도 함께 하시면 어떨까요? 네, 모두가 놀란 눈으로 김씨 할아버지의 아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수백억대 자산가이면서도 매일 아침 일찍 나와 주차 관리를 하시는 아버님의 이야기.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겸손과 배려의 교훈 아닐까요? 건물 입구에서 한 남자가 카메라를 들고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었는데 안녕하세요. 에이에이에이 방송국 피디입니다. 우연히 이 상황을 지켜보게 됐는데요. 카메라를 든 피디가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저희가 지금 인생의 반전이라는 다큐멘터리를 제작 중입니다. 혹시 이 이야기를 방송에서 다뤄도 될까요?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때 오 씨가 입을 열었습니다. 저, 제 부끄러운 모습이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교훈이 될 수 있다면. 그래요, 좋은 생각입니다. 김씨 할아버지가 말을 이었습니다. 인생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실수를 인정하고 바로잡으려 노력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용기 아닐까요? 그 실수를 인정하는 용기를 포커스로 하죠. 피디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네, 정말 멋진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수백억 원대 자산가이지만 매일 이른 아침 주차 관리를 하시는 회장님, 그리고 오만했던 젊은 이사가 겸손을 배우게 되는 과정. 김씨 할아버지의 아들이 한 발 앞으로 나섰습니다. 여기에 우리 회사의 직장인 인성교육 프로젝트까지 더해진다면 더욱 의미 있는 내용이 되지 않을까요? 그때였습니다. 오 씨의 아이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저도, 저도 나중에 할아버지처럼 될래요. 돈이 많아도 착한 사람이 될 거예요. 그때 김씨 할아버지의 아들이 놀라운 제안을 했습니다. 아버님, 이참에 우리가 가진 모든 건물의 주차장과 경비실의 존중과 배려 캠페인을 시작하는 건 어떨까요? 김씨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 회사의 인성교육 프로젝트와 연계해서 모든 건물 입주민과 이용자들에게 서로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어가는 거죠. 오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제가, 제가 앞장서서 하겠습니다. 방송 피디가 카메라를 들며 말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상생의 모습이네요. 경비원인 줄 알았던 재벌 회장님의 겸손한 은퇴 생활, 세상 무서운 줄 몰랐던 회사 임원이 잘못을 인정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용기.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 같습니다. 그로부터 육 개월 후 우리의 존중과 배려 캠페인은 전국적인 운동으로 번져나갔습니다. 에이에이에이 방송의 다큐멘터리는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고 많은 기업들이 우리의 캠페인에 동참하기 시작했죠. 주차장 진상녀. 아니, 이제는 오강사라고 불러야겠네요. 그녀는 이제 전국을 다니며 직장인 인성교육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녀의 아이와 매주 토요일이면 주민센터에서 강연을 하며 함께 봉사를 하고 있죠. 할아버지, 오늘도 많이 배웠어요. 돈보다 중요한 게 있다는 걸요. 아이의 말에 김씨 할아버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내가 그걸 안다면 너는 이미 부자란다. 돈의 가치는 숫자로 매길 수 있지만 사람의 가치는 그 사람의 마음가짐으로 결정되는 법이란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진정한 부자는 돈이 아닌 마음이 풍요로운 사람이라는 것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삶의 지혜를 드리는 인생 복주머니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아무리 요즘 세상이 각박하다고들 하지만 돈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 오만방자한 사람들의 민낯을 보여드리고 그들에게 진정한 인생의 참교육이 무엇인지 한 번쯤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여러분도 분명 크게 통쾌하실 겁니다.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의 행복한 인생을 응원합니다.